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권세와 능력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타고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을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예수님의 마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당신의 사역의 가장 그 핵심인 또 가장 클라이막스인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비밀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게 되는 이 과정은요, 마태복음 21장, 그리고 마가복음 11장, 그 다음에 누가복음 19장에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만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는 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올라가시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영적인 그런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요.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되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데 그가 타고 가신 것은 어린 나귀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한 어린 나귀를 우연히 길에서 만난 것이 아니라 찾아서 얻으셨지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살펴보시면 제자들을 통하여서 찾아가셔서 그것을 가지고 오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또 이 내용은요, 분명히 선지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내용을 미리 예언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스가랴 9장 9절 말씀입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 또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이 모습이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귀를 타고 특별히 어린 나귀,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갈 것임을 스가랴 9장 9절 말씀은 이미 예언하고 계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계획하신 그 사랑의 모든 구원의 모든 것들을 이미 계획해 놓으시고 그 계획 가운데, 예언 가운데, 그 다음에 그 예언의 성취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주 자세하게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까지 예비하시고 예언하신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작정하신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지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아니 태어나기 이전부터 사랑하고 계셨고 계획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시고 나의 삶을 계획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나를 기억하신 것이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이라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그냥 임기응변이나 무계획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위한 그 계획이 있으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만큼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중요한 대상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주님이 우리의 가정을, 주님이 우리 교회를 향한 그 계획하심을 여러분, 우리는 믿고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해 나가는 귀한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어린 아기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또 중요한 영적 메시지가 있지요. 어린 아기. 여러분, 어린 아기는요, 장성한 사람이 타지 않습니다. 주로 짐을 싣거나 또는 노약자나 어린 아이가 주로 타지요. 어린 아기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이 모습, 바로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장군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탁월한 권력가나 탁월한 재력가의 모습으로 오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개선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수많은 자신과 함께한 군사들과 전리품을 뒤에 싣고 그렇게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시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은요, 겸손의 모습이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부터가 여러분 구유에 오신 모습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린 나귀를 타심으로 겸손의 모습을 보이셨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겸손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겸손하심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의 평화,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평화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평화하게 되었고요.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평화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모습, 우리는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이 닮아가야 하는 모습도 바로 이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 겸손의 모양이라는 것이지요. 미가서 6장 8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겸손에 대해서 너무너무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22편 26절 말씀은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겸손한 자와 여호와를 찾는 자를 동급에 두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 겸손한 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구나. 여러분, 겸손은 저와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어떠한 공동체이든지 간에 겸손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자녀로서, 또 어른으로서, 믿음의 성도로서, 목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교회에서 허락하신 그 청직의 직분, 그 타이틀, 모든 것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겸손이지요. 베드로전서 5장 5절 말씀 보십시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베드로전서 5장 5절 말씀은요, 서로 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고 얘기합니다. 모두 다 겸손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모두 다 그렇게 겸손할 때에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모든 성도에 필요한 신앙의 요소, 이 겸손으로 우리의 허리를 동여 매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보내신 그 아버지의 사명을 저와 여러분이 겸손의 방법으로 끝까지 순종하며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주님의 그 길을 저희도 함께 겸손의 방법으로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살펴볼 것은요, 오늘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사람들의 반응과 또 성경의 본문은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님이 어떠한 마음이실까라는 것을 함께 비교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13절 말씀 보십시오. 사람들의 반응이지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열광적인 반응에 대한 묘사입니다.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맞으러 나간 것은요, 구약의 전통에 입각한 표현입니다. 종려나무는요, 의인이나 이스라엘의 통치자를 상징하는 것으로 이 종려나무를 들고 흔든다라는 것은 그 사람을 그와 같이 존경하고 경의를 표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외친 단어가 무엇입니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물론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들을 맞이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왕으로 예수님을 환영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화려함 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곧 있을 당신의 십자가의 사명이 있었습니다. 순종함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지만 이 길은 겟세마네 기도의 내용을 통하여 알 수 있듯이 결코 예수님에게도 쉽지 않은 일이셨지요.
이들의 환호 속에, 환영 속에 예수님은 묵묵히 당신의 십자가의 사명을 준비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오늘 이 주님의 마음을 잘 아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화려함 속에, 화려한 영광 속에 누군가는 묵묵히 끝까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사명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누군가는 준비하고 계획하고 기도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묵묵히 누군가는 가족들을 위하여, 셀 가족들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짊어져야 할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짊어지고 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환영 가운데 예수님이 어떠한 마음이셨을까? 그 주님의 마음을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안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 땅에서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환경에, 조건에, 모든 변화에 여부 없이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주어지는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이 싫어 우리는 자리를 피할 때가 참 많이 있지요. 어떻게 하면 이 자리를 피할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이 환영 가운데 주님은 아마도 당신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생각하고 계셨겠지요. 이 많은 사람들을 이 십자가를 통하여 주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해야지, 살려내야지, 내 양으로 빼앗긴 내 양을 다시 찾아와야지. 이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닮아갑시다. 더 성숙한 신앙으로 주님을 위해, 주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좁은 길을 걸어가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순종으로 끝까지 완주하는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라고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뻐하였지만 그들의 환영과 기쁨은 정말로 인간적인 그런 마음, 인간적인 바람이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렇게 겸손의 왕으로 오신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도 그 겸손을 닮아가게 하시고 사람들의 상황과 환경과 여건에 하나님 저희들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예수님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처럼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이 순종함을 통하여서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짐으로 말미암아 가정에서 아비로, 어미로, 남편으로, 아내로서, 자녀로서, 그리고 믿음의 성도로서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 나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하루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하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승리하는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